여러분, 코로나십구가 계속되니까 아무래도 예, 생활고에 시달리는 건 사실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보험해약도 엄청나게 늘어나고 있습니다. 폭증이라고 이야기할 만큼 늘어나요. 폭증이라고 이야기할 만큼. 이게 특정 보험회사가 뭐 특정 보험회사만 이게 줄어드는 것이 아니라 다 같이 줄어듭니다. 다 같이. 예. 농협생명은 보세요. 이게 이십오 회차 보험계약 유지율이거든요. 이십오 회차까지 유지를 한다는 건 이십오 개월 동안 보험료를 낸 비율을 말합니다. 예, 예컨대 이십오 회차, 오 회차 보험계약 유지율이 오십 퍼센트면요. 백만 원 중에 이 년 뒤에 받는 보험료가 오십만 원에 불과하다는 이야기예요. 예, 많은 사람들이 해약을 한다는 뜻이죠. 그래서 이십오 회차 계약 유지율이 굉장히 중요한 내용입니다. 그런데 이거 보세요. 삼성생명, 삼성생명만 하더라도 여러분, 이 파란색이, 진한 파란색이 삼성생명인데 삼성생명이 업, 업계 일 위잖아요. 업계 일 위인데도 이천십육 년에는요 칠십 점 사칠 퍼센트였습니다. 그게 이천십팔 년에는 육십육 점 이공 퍼센트로 줄어들더니 지난해에는요, 지난해 하반기에는 육십일 점 일칠 퍼센트까지 줄어들었어요. 육십이 점 일칠 퍼센트. 업계 일 위 삼성생명이라고 하더라도 이십오 회차 보험계약 유지율은 굉장히 많이 떨어졌다. 사람들이 예, 배가 고파서 못 살겠다 하면서 보험계약 해지부터 먼저 했다는 이야기예요. 먹고 살 것도 없는데 보험료 넣을 돈이 어디 있나 뭐 이렇게 생각할 만큼 상황이 심각해졌다는 이야기입니다. 교보생명도 마찬가지입니다. 교보생명도 육십칠 점 오오 퍼센트에서요 육십 점 공칠 퍼센트로 하락했고요. 한화생명도 마찬가지죠. 한화생명도 육십오 점 오팔 퍼센트에서 오십구 점 사칠 퍼센트로 떨어졌습니다. 사칠 퍼센트로. 그러니까 보험계약을 엄청나게 많이 해약을 한다는 거예요. 손보회사들도 마찬가지예요. 손해보험회사들도. 손해보험회사 회사, 회사들도요. 이십오 회차 보험계약 유지율이 예, 육십구 점 구 퍼센트가 이천십육 년이었어요. 그런데 지난해 상반기에는 육십오 퍼센트로 떨어졌습니다. 삼성화재가 업계 일 위인데 여기는 예, 육십팔 점 육 퍼센트에서 오십팔 점 이 퍼센트까지 떨어졌다는 이야기입니다. 오십팔 점 이 퍼센트.
지금 미래에셋 생명도 마찬가지고 신한생명도 마찬가지고 지금 안 떨어지는 데가 없지요. 안 떨어지는 데가. 그만큼 여러분 지금 먹고 살기가 힘들다는 이야기예요. 자영업자들은 지금 퍽퍽 나가 떨어지죠. 영세 중소기업도 말할 것도 없습니다. 심지어 중소기업까지도 공장까지도 내다 판다고 이야기할 정도로 어렵습니다. 예. 그렇다고 이야기하면 보험계약을 해지 안 하는 게 오히려 이상하다. 이렇게 예, 보일 판입니다. 그만큼 어렵다는 이야기예요. 여기다가 여러분 금액이 적은 것도 아닙니다. 생명보험 해지액을 보면요. 지난 한 해 동안이에요. 삼십구조 오천팔십억 원입니다. 삼십구조. 이 자산 상위 열 개사 기준으로예요. 그 전년도가 삼십팔조 삼천팔십오억 원이었거든요. 거기에 비하면 일조 천구백구십오억 원이나 증가했다. 이렇게 봐야 됩니다. 게다가 여러분, 게다가 이게 여러분 잘 봐야 되는 게 이 문재인 정부 와서 얼마나 사람들이 어려워졌는지를 이 지표를 봐도 그냥 알 수가 있지요. 문재인 정부 들어와서 이천십육 년하고 이천이십 년하고 비교해보면 보험 이십오 회차 계약 유지율이 뚝 떨어지잖아요. 뚝 떨어지잖아요. 농협생명 같은 경우는 거의 팔십 퍼센트 육박하다가 지금 육십 퍼센트대로 떨어졌어요. 엄청나게 떨어졌습니다. 그러다가 이천십팔 년에는 안 떨어졌어요. 이게 코로나 때문에 위기다. 물론 코로나 때문에 위기 맞아요. 오랫동안 가니까 위기가 오는 것도 사실이지만 그 전에 거를 보면요. 문재인 정부의 경제정책 실정이, 예, 실패가 얼마나 우리 삶에 영향을 주고 있는지를 보여주는 단적인 지표이기도 합니다. 여러분, 경제 실패를 빨리 인정하고 정책 대전환이 필요한 시점이다. 이런 보험 계약 해지율에서도 보면 나타난다는 얘기. 그만큼 여러분 상황이 심각하다. 이렇게 해석될 수 있는 부분입니다. 바닥경제는요 좋지 않아요. 자꾸 바닥경제 좋아진다 좋아진다 하는데 상황이 그렇게 녹록한 상황은 분명히 아니라는 사실, 예, 여러분들도 지표로 보고 확인하고 있지요. 그만큼 바닥경제는 침체의 늪에서 벗어나지 못한다. 이렇게 봐야 될 것 같습니다.